자, 이번에는 이어서 higher degree polynomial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Higher degree polynomial인 경우에 그래프를 그리려면 그래프의 이 degree, polynomial의 그래프, polynomial의 degree가 odd degree인지 even degree인지에 따라서 그래프의 전체적인 패턴이 바뀌어요. Odd degree 그래프의 가장 대표적인 애가 linear입니다. Linear 그래프 알죠? 우리가 linear 그래프가 이렇게 직진으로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쵸? Even degree인 경우에도 open up이든지 open down이든지 이런 quadratic 그래프가 가장 대표적인 even degree에 해당해요. 걔네들의 생김새와 비슷하게, 자, 모든 odd degree는 end behavior, leading coefficient가 0보다 작다라면 이 직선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듯이 위에 쪽에서 출발해서 움직이다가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Leading coefficient가 positive면 그 linear 그래프가 increasing 그래프를 하듯이 밑에 쪽에서 출발해서 위쪽으로 끝내는 올라가게 되는 형태를 갖고 even degree, degree가 fourth, sixth, eighth 이런 even degree들은 quadratic처럼 leading coefficient가 negative란 open down shape, 그래서 bottom에서 출발해서 다시 bottom으로 내려가는 형태, leading coefficient가 positive라면 top에서 시작해서 다시 top으로 돌아가는 형태의 그래프 패턴을 갖습니다. Maximum number of real zeros, real zero에 가장 가질 수 있는 가장 많은 숫자는 자기 degree 숫자만큼. 그래서 cubic function은 maximum 3개의 real solution을 가질 수 있고 degree가 10th라면 maximum 10개의 솔루션을, 10개의 제로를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Minimum number of zero는 지금 여기서 보다시피 odd degree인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function이 가운데 있는 x-axis를 피해서 넘어갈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무조건 지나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하나의 솔루션은, 하나의 제로는, 하나의 x-intercept는 꼭 존재해야 된다. 하지만 even degree는 지금 보다시피 x축 아래에 가라앉았을 수도 있고 x축 위에 이렇게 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x축을 안 건드릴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minimum number of solution for even degree polynomial은 솔루션이 또 zeros가 하나도 없을 수도 있다. 자, 이건 뭐 maximum number of turn이라는 것은 몇 번 이렇게 fluctuate 하느냐. 모든 polynomial 그래프는 peak나 cusp 이렇게 꺾인 점 없이 smooth하게 이렇게 fluctuate 하는데 이 fluctuate 하는 정도가 turning을 몇 번 하느냐. Maximum path of turning은 양쪽 모두 다 자기 degree가 하나 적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cubic function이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둘, cubic function은 두 번 턴을 하는 게 가장 maximum, 그거 이상 더 턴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식의 이야기입니다. Polynomial을 우리가 factor 형태로 나타냈을 때 이 각각의 factor 위에 붙어 있는 파워 1, 2, 3 이런 애들을 우리가 multiplicity라고 부르는데 이 multiplicity가 1이냐 2냐 또는 4, 6 이런 even number냐 아니면 multiplicity가 3, 5, 7 이런 식의 odd number, except 1의 odd number냐에 따라서 x축을 지나갈 때 그래프의 패턴이 다른데 multiplicity가 1이면 P점에라는 x-intercept에서는 그래프가 그냥 passing through 합니다. 그냥 쭉 뚫고 지나가는 형태. 이렇게 even degree multiplicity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Q점에서 bouncing을 하고 R점에서 x-intercept R이 생기는데 이렇게 multiplicity가 3, 5, 7 이런 식으로 odd number인 경우에는 이렇게 twisting 해서 지나갑니다. 이런 형태를 꼭 기억하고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y equal 4 minus x, x plus 2 square, x minus 6 cubic 이런 function이 있다고 칩시다. 이런 polynomial을 그리기 위해서는 첫 번째 leading coefficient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프의 값을 보고 leading coefficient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뒤집힌 애가 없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a-b를 뒤집으면서 마이너스를 끝낼 수 있듯이 얘는 바깥쪽으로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x-4로 바꿔놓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factor에서 이렇게 바뀐 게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되느냐? 사실 이 부분에 마이너스가 앞에 있다고 해도 바뀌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square가 그 마이너스를 지워버리기 때문에 파워가 1, 3 이렇게 even일 때만 negative sign이 앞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leading coefficient가 negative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다음에 해야 될 거는 degree를 확인해야죠. 이 polynomial의 degree는 얼마냐? Degree는 전체 polynomial에서 가장 높은 term의 maximum degree를 얘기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긴 degree가 1, 2, 3. 각각의 term에서 각각의 factor에서 가장 높은 degree를 갖고 있는 term들이 한꺼번에 같이 곱해졌을 때 가장 높은 maximum degree를 갖게 되니까 그러면 요 파워들은 서로 adding up 되는 효과를 갖고 오죠. 그래서 이 polynomial의 degree는 1 플러스 2 플러스 3, 6. 그래서 even degree구나. 아하, even degree인데 leading coefficient가 negative구나. 그러면 여기에는 이렇게 밑에서 출발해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전체적인 형태를 확인했으면 x-intercept에 표시를 해야겠죠. x-axis x-intercept가 4, negative 2, 6, 뭐 negative 2, 4, 6의 x-intercept가 있고, 자, 여기는 bouncing, 여기는 passing through, 여기는 twisting 해서 그래프가 갑니다. 아까 확인했듯이 밑에서부터 출발해 보죠. 밑에서부터 출발해서 여긴 bouncing, passing through, Twisting. 자, 이게 우리의 기본적인 polynomial의 패턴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어디서 과연 minimum이 될 것인가? 어디서 과연 maximum이 될 것인가? 어디서 방향을 틀 것인가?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calculus를 공부하면서 배우게 될 내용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없고 smooth하게 연결해 주면서 이렇게 전체적인 x-intercept의 패턴을 잡아주면 polynomial을 그릴 수 있는 패턴이 되고, 이런 패턴을 이해하고 있는 것 자체가 나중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calculus를 공부할 때 매우 중요한 부분들이 되니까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겠습니다.